시민 중심 행정의 시작은 불필요한 구비 서류를 줄이는 것부터. 얼마 전 한 농민으로부터 소액의 보조사업을 수행했는데 보조사업 정산에 필요한 서류에 불필요하거나 중복되는 서류가 너무 많은 것 아니냐는 의견을 접수했습니다. 세금 계산서에 표기되는 내용만으로도 확인 가능한데 사업자 등록증과 친환경 제품 관련 증빙서를 중복 징구하는 것으로 보였고, 증빙사진과 공급자의 납품 확인이 들어간 사업 완료 확인서 한 장으로 통합하면 서류의 양을 줄이면서도 보조금 사용의 투명성 확인이 가능할 것으로 판단되었습니다. 본 의원이 8대 의원인 시절에도 각종 지원사업과 관련해서 불필요한 서류를 요구하는 것에 대해 개선을 요구하여 많은 부분 간소화를 추진한 바 있습니다만 꽤 많은 시간이 흘러 다시 한번 점검을 해보았습니다. 자료 요구에 따른 회신 내용을 살펴본 결과 106건의 민원 서식 중 약 44%에 이르는 47건의 민원 서류가 민원인의 동의를 받아 담당 공무원이 확인 가능한 것도 구비 서류 목록에 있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예를 들어 민원인이 우리 시에서 고추 세척기 지원을 받기 위해 민원 신청서를 제출할 시에 함께 제출해야 하는 구비 서류 중에 농업경영체 등록 확인서라는 서류가 있습니다. 농업경영체 등록 확인서는 2022년 8월 1일부터 행정정보 공동이용망을 통해 확인 가능한 행정정보로 포함되었습니다. 현재 농업경영체 등록 확인서가 구비 서류로 포함된 모든 신청서에 민원인이 행정정보 공동이용 사전 동의서를 제출하면 농업경영체 등록 확인서를 제출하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행정정보 공동이용이란 민원인이 행정기관에 각종 민원 신청 시 필요한 구비 서류를 제출하지 않아도 담당 공무원이 전산망을 통해서 구비 서류를 확인해서 민원을 처리하는 서비스입니다. 행정정보 공동이용 제도의 활용 실적은 2013년 일평균 56만 건에서 2022년 일평균 800만 건 수준입니다. 이학수 시장님께 당부드립니다. 앞서 말씀드린 행정정보 공동이용망과 관련된 변화된 내용을 우리 시 각 부서 일선 공직자들이 잘 알 수 있도록 연찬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차제 각종 민원 서식을 재검토하여 행정정보 공동이용 사전 동의를 받을 수 있도록 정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우리 정읍 시민들이 행정정보 공동이용 제도를 쉽게 알 수 있도록 시청 홈페이지에 최신 정보를 바꿔주시고 적극적인 홍보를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각종 보조사업 관련해서도 신청서와 정산서에 불필요한 서류를 징구하는 것에 대해서도 검토하셔서 중복되거나 불필요한 서류는 제외될 수 있도록 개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민원 서류의 간소화는 시민 중심 행정의 출발점이요, 친절한 행정의 지표입니다. 미루지 말고 시행해 주시기를 바라며 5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